예전에 블로그나 이런 거 아예 다 안 하는 게 막 물어봐 와서.
네. 음, 음,
예전에는 막 진짜 1시간 2시간도 막 통화하고, 손님 와서 기다려도 막 손님 잠시만요 하고 막 5분 10분씩 통화해서 상담해서 알려드리고 했었는데 부질없더라고.
음, 음, 음. 근데 매출로는 도움 되지 않아요?
하나도 안 됐어요.
하나도?
아니 뭐 일부 구매해 가신 건 있긴 하지만은 사실 그거 팔았다고 제가 부자가 되진 않아요.
음, 음.
그런데 몇 년 동안 이제 그런 걸 반복하면서 심지어 막 저녁 9시 10시에 카톡 와서 상담도 하고 응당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했는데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보니까 다 의미 없더라고요.
아, 음. 아, 진짜.
그럴 시간에 체력을 아껴서 되려 내 단골 손님들한테 더 열심히 하자.
음, 음.
그게 내가 살 길이다 싶더라고요.
요즘 블로그로 돈 벌었다는 양반들 많다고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.
아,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그렇게 돈을 버는 거고, 저는 저 나름대로 돈을 버는 거고.
음, 음,
유튜브 보고 연락 오시는 분들 태반이, 나는 이제 뭐냐면은 재배를 하면서 어떤 문제로 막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고 있대. 이거에 뭐 써야 되냐, 이거 루핸스 쓰면 해결되냐.
음, 음,
아니, 루핸스를 써서 해결돼 하실 게 아니라 그런 거는 이제 뭐랄까 재배할 때 환경 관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그런 문제가 안 생기게 하시는 게 맞다 라고 설명을 해주거든.
음,
그럼 그때는 막 계속 물어봐. 물어보면 답해주고 물어보면 답해주고 막 그러면 뭐 이제 뭐 20분 30분 1시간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된다고.
음,
근데 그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는 뭐 이런 거 저런 걸 원해도 결국에 원하는 건 그런 거더라고. 뭐 줘야 돼?
음.
그냥 무한단물을 찾고 있어요.
근데 그렇게 환경적으로 얘기했을 때 또 그걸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아요? 또?
전화상 유선상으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 별로 못 봤는데?
어, 결국에는 자기가 봤던 그 제품을 무조건 쓰게끔 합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을 좋아할 수 있겠구나.
그러니까 그런 거지. 내가 목이 요즘 뻐근한데, 콘드로이친을 먹으면 좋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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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연골 뭐 이런 거 해가지고. 나 같은 경우는 전화 오면은, 아, 요즘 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냐, 자세가 구부정하지 않냐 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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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라 하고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뭐 콘드로이친은 보조적인 거지 그게 절대 당신의 목 통증을 낫게 할 수는 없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편이고, 근데 그 사람들은 설명 듣고 나면 싫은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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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씨, 콘드로이친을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아, 난 지금 내가 지금 목이 아파 돼지겠고, 어? 내가 지금 콘드로이친을 먹으면 낫는다는데 씨, 어? 나 지금 콘드로이친 먹어야 살 것 같은데 저 새끼는 뭔 소리 하는 거야?
어허.
약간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아하. 이제 그 연락 오신 분들은 이렇게 다시 제 연락으로 연락 오신 분들이 많진 않겠네요, 그러면은.
진짜 정말 제품을 뭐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제품을 써보고 싶은데
음,
여기에 맞는 제품이냐 해서 제품을 추천해드린 분들은 계속 연락이 와요. 근데 막 이것저것 막 붙잡고 설명해드린 사람들은 두 번 다시 연락 안 오더라고.
욕하는 거 아니요?
그러니까.
그냥 달라고 주면 될 것이지 뭔 말이 많아 이런.
아, 이 새끼가 달라는 거나 주지, 씨.
현실이네 진짜. 현실이네 이게. 그냥 전국적으로 그냥 연락 오면 그거 쓰시면 됩니다. 이러고 전국적으로 한번 싹 해보는 것도 어때요?
아, 전 그건
아, 그건 아니야? 근데 그렇게 하면은 사람이 나태해질 것 같아. 사람이 좀 쉽게 보이고.
아니지. 더 부지런해질걸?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농민을 상대하는 마음이 진정성이 떨어지고 어떻게 팔아먹지?
오늘은 어떤 구라를 칠까?
그리고 뭐 헛소리 하면은 아예 그냥 좀 이렇게 어깨 뽕 들어가가지고 무시하고 그럴 것 같아.
걔네들 말하는 논리가 그거잖아. 답은 난 이 제품을 팔을 건데, <laughs> 예를 들어서 난 A란 제품을 팔을 건데 이걸 홍보하기 위한 논리를 만드는 거잖아.
음, 음. 그지, 그지, 그지. 홍보하기 위한 논리를 만드는 거지.
그러니까 들어보면 막 그럴싸한데 아는 사람들이 그냥 따져보면은 뭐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, 저 새끼 저거.
그지. 그때 돌려서 생각해보면 진짜.
아, 돌려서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들어만 봐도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데 또 그냥 농가분들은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.
뭐 엄청 좋아하시죠?
근데 예전에 치과 치료받고 나서 문득 그런 생각이 한번 들었어요.
음,
치아가 아파서 치과를 갔는데, 잇몸이 아파서 치과를 갔는데 모 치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
아, 이거 뭐뭐뭐 해야 되고 여기 수술해서 뭐 여기 고름을 빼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재발을 할 거니까 크라운을 해야 된다, 아니면 뭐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.
음, 음, 음,
계속 갔는데 여기 째가지고 뭐 하고 그날 당일은 이제 뭐 째서 치료받고 뭐 한다 해서 뭐 한 뭐 15만 원, 20만 원 주고 왔어요.
음, 음.
이게 첫 번째 사례고, 두 번째 사례는 뭐냐면은 갔는데 대충 뭐 송곳 같은 걸로 그냥 쓱쓱 긁더만, 아, 이거 조금 염증 조금 있는데 염증약 조금 먹고요, 좀 아플 테니까 잠깐만요 하고 그냥 뭐 쓱쓱 긁어.
어, 어, 네, 음,
그리고 염증약 3일치 먹으래. 거기는 막 이거 째고 마취해서 째고 뭐 하고 막 꼬매고 막 해가지고 여기 소염제 3일 먹으래. 그러고 나서 이제 했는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거짓말 같이 안 아파. 근데 전자는 치과 치료비를 한 10몇만 원 썼고, 후자는 약값까지 해서 2만 원 다 10,000원, 15,000원 정도 썼어.
음. 후자는? 와,
그럼 사람이 생각이 어떻게 되냐면은, 아, A는 내가 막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.
음, 예.
아우, 저 치과 용하네.
아, 오히려 전자가?
아, 용하네.
어, 어.
아, 나 여기 잇몸 아파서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저기서 치료받고 딱 하니까 말끔하게 나섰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, 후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이 되냐면은, 아, 이거 간단한 걸 내가 왜 안 갔지?
아, 그지, 그지, 그지. <laughs> 음, 음.
아, 치과 그냥 갔다 올 걸. 아, 진짜 갔다 올 걸. 이 간단한 걸 내가 왜 안 갔지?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이지 않을까요?
맞아요. 저도 그런 치과가 있습니다.